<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여러분, S007S의 신덕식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 아침에 녹화를 하게 된 이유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또 많은 분들 도와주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또 우리 성도님들의 노력과 여러분들에 대한 감사의 acknowledgement 때문에 감사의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켰고, 두 번째, 유튜브와 구글, 구글과 유튜브 그리고 줌 회사에 감사를 드리고, 특별히 이 조그만 채널에 많은 것을 지원해 주신 유튜브, 구글, 줌 여러 관계자분들에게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올리려고 영상 찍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clears throat> 1월 2021년 1월 첫째 월요일부터 시작되는 줌 SNU 강의 1에서 9까지를 요약해서 한 번 더 공부하고 들어오는 방법을 말씀 올리겠습니다. 물론 제가 개별적으로 아는 분들은 제가 초대할 것이고, 또 무작위로 제가 카톡에 넣어서 그분들이 원하시는 분들은 마음껏 선착순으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강좌가 9개니까 들어오고 싶은데 들어오셨다가 나가셨다가 자유롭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여기는 잠원동에서 반포동 넘어가는 강남의 고속도로 옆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번부터 다시 말씀을 올리면은, 첫 번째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도와주신 많은 분들 일일이 이름도 거명하기 조차도 불가능한 많은 분들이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셨고, 우리 김영훈 선배님, 박철성 선배님, 마라나타 선생님, 개미군단 선생님, 또 우리 유진박 선생님, 또 샤론박 선생님, 이세연 선생님, 제가 감히 이름 다 못 우리 손덕호 목사님, 문호봉 목사님, 그리고 <clears throat> 조건대 목사님, 여러분들을 제가 다 이름을 일일이 하지 못하지만 우리 남영란 권사님, 정그레이스 목사님, 민옥기 목사님, 차영수 목사님, 김현자 목사님, 또 여러분들께서 저 이름 다 못 외운다고 나무라지 마시고 노곡공주님들, 노곡 오공주님들 <clears throat> 크리스마스 선물도 멋지게 보내주시고 성경금도 듬뿍 보내주신 노곡공주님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이 자리를 빌어서 또 최영숙 선생님, 그리고 이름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서 오늘 여기까지 왔습니다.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의 가정과 여러분들의 일생일대 하나님의 가호가 있기를 바라고, 제가 일일이 이름을 거명할 수 없는 것은 그분들의 익명을 또 요구하니까 제가 절제하고 이렇게 담고 있습니다. 그 다음 우리 영상에 정말 유튜브 그리고 구글 그리고 줌 당국자님들께서 말없는 정말 뒤에서 묵묵히 우리 채널, 베이비 채널, 애기 채널, 어린이 채널, 유치원 채널을 여기까지 올 수 있도록 선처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안내해 주시고, 특별히 구글 본사에 저의 무수히 많은 질문을 실시간 채팅으로 24시간 응답해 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급기야 앞으로 우리 유튜브 채널이 가장 가까운 목표가 구독자 2500분을 우리가 모시기로 노력할 건데, 타임캡슐도 미리 찍었습니다. 약속한 대로 동영상은 2500개를 이미 통과해서 많은 분들에게 영상을 소개해 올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반포 IC를 통과하는 고속도로 입구이기 때문에 차들이 선사같이 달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속도를 내지 않으면은 레인 체인지, 자기들이 본 라인에 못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가속을 밟아서 들어가는 코스입니다. 지금 옆길이 고속도로 옆길입니다. IC, 반포 IC. 이게는 제가 마라톤 단거리 연습, 장거리는 주로 남산에 가서 하고, 남산 그 목멱산장에서 올라가면은 팔각정, 남산 타워까지 올라가면은 5km, 왕복하면 10km, 두 번 돌면은 20km, 세 번 돌면 30km, 네 번 돌면은 42.195가 되기 때문에 제가 마라톤을 대회 나갈 준비할 때는 거기를 주로 이용하고, 또 많이 이용하는 하프 코스는 송파구, 강남 송파구에 있는 잠실 옆에 석촌호수 그 둘레길은 2.5km 밖에 안 되지만 한 바퀴 돌면 2.5, 두 바퀴 돌면은 5km, 이렇게 해서 10바퀴 돌면 25km라서 하프 연습하는 데는 10바퀴만 돌면 되기 때문에 한 바퀴 도는데 약 10분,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사고가 나지 않기 위해서 적당한 속도를 조절하면서 석촌호수를 관망하면서 달립니다. 마치 춘천 호반 코스를 연상하듯이 소형 춘천 마라톤 축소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유튜브 당국자님과 그리고 구글 분들에게 심심한 감사를 드리고, 특별히 비대면에서 수업을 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신 줌 애플리케이션 담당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 19, COVID-19에 의해서 얼마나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실 텐데, 그나마 학생들에게 배움의 길을 중단하지 않도록 허락해 주신 줌 당국과 유튜브 채널과 구글 담당자분들에게 심심한 감사를 드리고, 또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를 올립니다. 이제 마지막 주제로 제가 말씀 올린 대로 줌 SNU 강의를 1강부터 9강좌까지 있는데, 크게 4개로 나누면 기독교 색채가 아주 짙은 칼빈 주석 강의, 그 다음에 스폴즈 목사님 설교집 강의, 그 다음에 NIV 성경 영어 바이블 강의, 그 다음에 루이스 벨코프의 Systematic Theology 조직신학 강의. 이것은 기독교 색이 아주 짙기 때문에 일반인들에게는 그저 교양 강좌 정도로 지나가시라고 하고, 중요한 것은 영어, 그리고 기독교인들에게는 선교사님들에게는 선교에 관한 밑거름을 만들어 드리는 거죠. 그래서 종교적인 색채는 제가 가급적이면 띄지 않으려고 하지만, 그래도 이 강좌가 강좌인 만큼 일정 부분은 제가 할애했습니다. 제1강좌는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칼빈 주석, 2강좌는 스폴전 영어 설교집, 3강좌는 NIV 영어 성경, 아홉 번째 강좌는 루이스 벨코프의 Systematic Theology 조직 신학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기독교 색채가 있으니까 접어두고, 그 다음에 일반 우리 고등학생들을 위한 강좌, 저 서울에 살지 않고 지방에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적극 추천하는 것입니다. 어차피 만날 수 없는 이 비대면이라면은 저 지방 제주도까지 이 강좌를 들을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고등학교 1학년에서 3학년 그리고 재수하시는 분들도 포함해서 여러분이 이 소개를 자녀분들에게 저 멀리 오지에 계신 분들도 마음껏 들을 수 있으니 제가 수요일은 고등학생들을 위해서 할애했습니다. 고교 영어와 수험생 영어, 수능 영어를 준비해 봤습니다. 그 다음 교양 강좌로서 세 번째 교양 강좌는 의학, 소위 말해서 저는 의학 중에서 재활의학 그리고 한의학을 전공했습니다. 한의학은 미국에서 전공하고 South Valley University에서 Oriental Medicine 미국에서 전공하고 한국에서는 경북대학교 의과대학원 재활의학을 전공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그뿐만 아니라 서울대학에서 응용생명화학 그리고 USC에서 Pre-Medical School 프로그램 이런 강좌를 전공하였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의학적인 상식을, 전문 지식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한의학적인 stance와 Western medicine, 의학적인 차원에서의 중립을 유지하면서 소위 분자생물학, Molecular Biology and Cell Biology, 세포생물학 수준에서 또는 biochemistry, 또는 생화학 그리고 응용생명화학 이 분야에서 제가 많은 학부를 졸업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기초의학 및 전문의학 및 한의학적인 차원에서 중립 stance를 지키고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의학적인 상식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교양 강좌 및 전문의학 지식, 그리고 여러분의 지적 욕구를 충족시키기에 적합한 National Geographic을 워낙 교양 잡지잖아요. 소위 말해서 anthropological 또는 astronological 또는 technological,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과학적인 기법을 가미한 내셔널 지오그래픽의 수준 높은 교양을 영어로 된 교재를 제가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늘 오프라인에서 하던 강의라서 저에게는 친숙하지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는 아주 재미있는 해설을 제가 해 올리겠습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제 전공이 또 학부 때부터 미국 유학 가서 12년 있는 동안에 늘 영어와 손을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영어 전공자이기 때문에 여러분하고 영어를 나누고 싶습니다. 그래서 타임 매거진. 저는 타임지는 중학교 때 미국 사람들을 Peace Corps volunteer를 처음 만나서 영어라는 것을 배우기 시작하다가 고등학교에 미션 스쿨 계성고등학교에 들어가서 외국에서 오는 선교사님들을 만나고 대구의 그 Camp Walk, Camp Henry 미국 무대를 출입하면서 많은 외국인들을 만나서 굉장히 영어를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았고, 특히 미션 스쿨로서 여러분이 잘 아시는 많은 선교사들과 저도 친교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타임지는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2학년 때까지 제가 ECA 영어학원, 남들은 그 입시학원 다닐 때 저는 주제넘게 영어 학원을 다녔습니다. 영어. 그 영어 학원에 1교시는 워드 파워, 요새 말하면은 vocabulary 33,000. 그 당시에는 워드 파워가 어원 중심으로 많이 설명하는 그런 워드 파워, 라틴어 어원과 헬라어 어원들을 그게 많이 인용하면서 배웠던 1교시 그렇고, 2교시에는 제가 뭘 배웠나 하니까 Reader's Digest와 타임지 주간지를 거기서 ECA에서 제가 2교시를 2년간 개강했어요. 그다음 3교시는 뭘 했나니까 초급 영어회화 1, 2, 3, 중급 영어 1, 2, 고급 영어 이렇게 해서 초급, 중급, 고급을 제가 2년 동안 다니면서 어릴 적부터 영어에 노출된 것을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그것을 갚기 위해서 그렇게 나섰던 것입니다. 그래서 영어를 유학을 가서 12년 있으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목사가 돼서 돌아온 거죠. 자, 이쯤 하면은 우리가 강좌가 소개가 됐고, 그래서 타임 매거진은 최고의 고급 상식 교양 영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따끈따끈한 최신의 영어 idiomatic expression, slang 또는 고급 nomenclature, 고급 terminology 이런 것들이 들어있고, sound pattern of English를 아주 부드럽게 쓰고 있고, iambic pentameter를 활용하는 그런 멋진 장면을 우리가 현재 영어로 very current, update된 영어를 우리가 배울 수 있게 되겠습니다. 더욱더 재밌는 것은 줌에 들어오실 때는 여러분이 제가 무작위로 날려드리는 카톡에 들어오시거나 아니면 이 방송 채널에 댓글을 달아놓으시면 제가 초빙할 수도 있고, 또 제가 갖고 있는 카톡에 초대하셔서 자동적으로 들어오실 수 있도록 하고, 또 제가 알고 있는 문자로도 보낼 것이고, 어쨌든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즐기시고 그 활동에 참여하고 싶으면은 오디오를 켜놓으시고 또 비디오도 켜놓으시면 되고, 활동에 참여 안 하고 싶으면은 그냥 관망만 하시면은 오디오도 끄고 또 비디오도 꺼놓은 상태에서 들으시면 제 목소리와 제 영상을 여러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재밌는 것은 여러분들이 아무런 준비도 하지 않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교재는 제가 그게 영상을 다 띄울 것이고, 특히 눈 나쁘신 분들을 위해서, 연세가 있으신 분을 위해서 제가 화면을 자유롭게 확대해서 여러분 볼 수 있도록 해 놓을 것이고, 또한 교재가 100% 영어고 강의는 100% 한국말입니다. 그래서 영어를 배우고 싶은 사람도 들어오시고, 한국어를 배우고 싶은 외국인들도 들어오시고, 교포들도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전혀 지장이 없겠습니다. 제가 bilingual이니까 한국말을 영어로, 영어를 한국말로, 교재는 100% 영어 준비되어 있고, 그 다음에 강의는 100% 한국말로 하니까 영어에 울렁증 있는 분은 와서 한국말만 들으시면 되고 화면은 안 보시면 되겠습니다. 화면은 100% 영어로만 되어 있으니까. 그 다음에 교재가 필요한 분은 제가 원하는 분에게 한해서 제가 카톡으로 언제든지 보낼 수가 있으니까 그거는 어려운 점이 없고요. 또 여러분들이 궁금한 것이 있나요? 궁금한 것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되겠고요. 언제든지 카톡으로 초청을 해서 공유할 수 있도록. 그리고 출석도 안 부를 거니까 들어오셨다가 나가셨다가 나가셨다가 들어오셨다가 자유롭게 하시면 되겠고, 또 여기는 종교적 색채를 가급적이면 안 띄고 영어 공부에 집중하도록 제가 할 거고, 또 외국인들은 한국말 배우는데 집중하도록 제가 교과 과정을 그렇게 꾸몄습니다. 소스는 지극히 기독교적인 거고 지극히 상식적인 거고 교양적인 거지만 목표는 영어 공부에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화요일, 수요일, 그리고 금요일 오후 밤 8시 30분부터 시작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 전에 나가서 오프라인 강의 줌을 또 해야 되니까 그 강좌는 제가 방해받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는 유튜브 한 지 얼마 되지 않았어요. 1년하고도 6개월. 그래서 아주 작은 베이비 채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조그마한 재능을 나누려고 하는 것이죠. 특별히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하는 외국인들도 오시면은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소스가 영어로 있고 해설은 100% 한국말로 할 거니까 아무 문제가 없겠죠. 칼빈 주석도 영어로 된 거, 스펄전 목사님 설교집도 영어로 된 거, NIV 성경 영어, Systematic Theology 루이스 벨코프의 조직신학도 영어로 된 거, 그 다음에 의학 서적도 100% 영어, 주로 논문집을 많이 활용해서 우리 실생활에 꼭 필요한 Physiology and Anatomy and Pathology, 생리학, 해부학, 그리고 병리학 수준에서 Pharmaceutical Pharmacology, 약리학 뭐 그런 정도로. 물론 베이스는 molecular biology, cell biology, biochemistry, 분자 생물학, 세포 생물학, 생화학, 응용화학 뭐 이런 의학, 약학 이런 수준의 기초를 나누려고 합니다. 또 필요한 것이 있나요? 재밌는 것은 줌은 재밌는 게 일반 대면보다 더 재밌어요. 일반 대면보다 더 재밌어서 굉장히 가까이 느껴져요. 아무리 여러분이 뉴욕에 계셔도 바로 앞에 화면에 나타나니까 여러분들이 충분히 즐길 수 있을 거예요. 자, 이 정도로 하면은 좀 되겠나요? 또 필요한 거 있으면 제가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1월 2021 1월 첫째 월요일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